오, 계란말이를 하고 있습니다. 한 겹 깔고. 자, 이 계란말이에 뭐가 들어갔나요?
계란,
어, 그리고?
파, 김,
그리고? 그리고?
소금.
어, 오케이. 좋았어요. 몇 겹으로 만드나요? 몇 겹으로?
스물세 겹이지.
<laughs> 크루아상도 아니고 어떻게 계란말이를 스물세 겹으로 만들어? 말이 돼? 일단은 아우. 음, 좀 짜다 여보. 근데 내 입맛엔.
짜다고?
어.
우유 갖고 와.
우유?
응.
계란말이에 우유를 넣으면 무슨 효과가 있나요?
싱거워지지.
그래요? 음, 오케이. 아, 맛있겠다. 아, 여보, 미리 여러 개를 한꺼번에 만들어 오는 거야? 두고두고 먹으려고? 오호. 어, 잘한다. 역시 주방장 출신은 다르구만. 오, Good. 와, 아, 너무 맛있겠다. 와우. 계란말이는 음식 중에서 난이도가 어떻게 돼요? 상중 하루 하면?
정성이지.
<laughs> 상이지 상, 최상. 나는 이렇게 절대 안 되더라고. 와, 너무너무 맛있겠다. 아니, 누르지 말아주면 안 돼? 혹시나 날 좋다. 완성!
달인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더니 대단한 녀석. 진상인가 자네 혹시?